예, 반갑습니다. 부동산 전망하는 남자 골든마우스 인사드립니다. 모두의 본인과 가족들을 위해서라도 본인들이 좀 건강에 좀 아무래도 다른 때보다도 더 유의해야 된다는 말씀 드려보면서 이번 주가 그 내수 경기, 체감 경기는 최악이라는 말씀 드려보면서 아무래도 좀 걱정돼가지고 본인이 좀 더 살펴보라는 말씀 모두의 말씀 드려보면서 제가 이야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전보도 전보다도 지금은 더욱더 부동산이면 부동산 이꼬로 주택 이꼬로 아파트가 되는 거 아닌가, 이런 모두의 말씀 드려보면서 천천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국감정원 자료를 바탕으로 해서 경제만랩이라는 사이트가 분석한 결과를 보면 이천십구 년 주택 거래량 중 아파트 거래량 차지하는 비율이 칠십칠 점 오팔 퍼센트, 약 팔십 퍼센트 가까이 차지했다고 보면 주택 이꼬로 이제는 그 아파트라는 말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만큼 비중이 많이 커졌다고 좀 말씀드려보면서, 또한 통계청 자료를 보면 이 통계청 자료는 이천십팔 년도 자료긴 하지만 건물 기준으로 해서 아파트가 차지하는 비중은 육십일 점 사 퍼센트 밖에 안 됐어요. 거의 과반은 넘었지만 거래 비중은 칠십칠 점 오칠 퍼센트, 약 팔십 퍼센트 가까이 늘어났다는 말씀 들어보면서 통계청 기준으로 이천십팔 년도 주거 기준, 주거 기준으로 봐서는 아파트 비중이 반이 안 됐다는 사십구 점 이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지만 작년 이천십구 년도 주택 거래량 중 아파트 거래량이 차지하는 비율이 약 칠십칠 퍼센트, 약 팔십 퍼센트, 열이면 일곱 여덟 집이 아파트를 차지하고 있다면서 제가 이 얘기를 들어, 드리고 있습니다. 이러다 보니까 곧 부동산이면 아파트라는 이꼬로가 성립될 수도 있다고 그렇게 볼 수도 있는데요. 아무래도 통계 지표 보면 거래량이 워낙 다른 데에 비해서 많다 보니까 주간 아파트 거래량들도 많이 나오지만 그 개별적으로 해가지고 상가들은 나오지만 단독 다가구에 대한 그 주간 변동률은 나오지 않잖아요. 보통 대부분 발표를 안 하는 게 거래량이 워낙 작다 보니까. 그런데 그 이유는 아무래도 환금성에 관련될 것 같아요. 팔라고, 환금성이라는 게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? 팔라고 마음 먹었을 때 그래도 다른 그 단독이나 다세대나 그런 그 다른 종류의 주거, 주거 형태보다는 아파트가 그래도 환금성이 낮기 때문에 더 몰렸다는 말씀 드려보면서 더더욱 타 지역도 마찬가지겠지만 다른 주거 형태에 비해서 대표적인 형태로 자리 굳혔던 그 아파트의 형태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보면서, 또한 올해 들어가지고 경제지표도 작년에 이어서 크게 좋지도 않은 가운데 심리적으로 코로나십구의 영향으로 심리적으로도 꺾였기 때문에 지금 그 이게 우리나라만의 현상은 아니지만 전 세계적으로 그 코로나 후폭풍에 관해서 요새 뉴스들이 떠들떠들 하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미국 연준에서도 그 기준금리를 인하해야 된다는 이야기가 계속 지금 흘러나오면서 그와 더불어 한국은행도 기준 그 금리 인하 압박 기대감이 점점 높아진다는 이야기 드려보면서 세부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사 보면서 여러분들하고 계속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한국은행 금리 인하가 압박이 점점 더 커지고 있다고 지금 얘기 드리는데요. 이 기사는 조선경제에서 나온 내용입니다. 이 내용을 보면 심리지표 악화와 금리 인하, 미국 금리 인하 기대감까지 더해져서 한국은행 금리 인하가 압박이 좀 더 커졌다는 내용인데요. 작년 주말 기준으로 해서 지금 아무래도 코로나 그 확진자가 늘어남에 따라 경제 영향이 안 좋아짐에 따라 그 활성화 대책으로 인해서 금리 인하가 점점 그 전망하는 증권사들이 늘어나고 있다는 내용인데요. 거기와 더불어서 미국 또한 이게 우리나라만의 영향은 아닌 것 같아요. 지금 우리나라가 좀 최근에 확진자가 많이 늘어났지만 미국에서도 금리 인하 전망이 급부상하면서 제조업 선행지표 등 되게 위축되면서 아무래도 금리 인하 미 연준에서도 슬슬 나오면서 그와 더불어 한국은행도 우리나라 지표 또한 그렇고 심리적으로도 많이 지금 하강된 상태에서 금리 인하 기대감이 점점 더 늘어났다는 말씀 드려보면서 하나은행 금융투자연구원에서도 발언과 달리 그때는 삼십 명이었지만 지금은 그 상황이 틀려졌다는 말씀 드려보면서 금리 인하 전망에 더욱 힘이 실렸다는 기사 내용 지금 보고 있습니다. 이 내용도 아까 그거에 따라 같이 같은 맥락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코로나십구 충격이 심리지표까지 확인되자 더더욱 지금 금리 인하 전망이 커지고 있는데요. 솔직히 말씀드리면 부동산이나 가계부채만 보면 지금 금리 인하를 꺼내들 수 있는 상황은 아니지만 코로나십구 사태가 경기, 경기 타격이 예상됨에 따라 지금 어쩔 수 없이 경기 부양책을 쓰면서 기준금리 인하 전망이 점점 더 커지고 있는 상황에서 미국 미 연준에서도 금리 인하가 점점 힘을 싣고 있다는 말씀 드려보면서 그와 더불어 우리나라에서도 금리 인하 카드가 점점 나오는 게 아닌가 그런 얘기 좀 드려보면서 서울 아파트 매매 중위가, 중위값 추이에 대해서 한번 나온 건데요. 이 기사는 머니투데이 기사인데요. 전체적으로 제가 부동산 전망을 할 때 강남 지역은 좀 하락하면서 전체적으로는 전체적인 집값은 아직 하락은 그 꺾이지는 않았지만 상승폭은 많이 둔화했다고 얘기를 하지만 서울 지역의 아파트 중위값 추이를 보면 중위값이라는 거는 중간 가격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. 일월 대비해서 이월이 중위권 가격이 더 올라갔다는 그 말씀 드려보면서 아직까지는 여전히 집값이 완전히 꺾였다고 얘기할 수 없으면서 서울 지역도 또한 마찬가지라고 지금 얘기를 드려보면서 서울 중위권 가격을 얘기를 드려보면 구억 사천칠백구십팔만 원으로 십, 뭐 일월 대비해서도 올랐고요. 그 강남도 꺾였다고 얘기하지만 중위권 가격은 일월에 대비해서도 올라갔다는 말씀과 강북 지역도 올라갔다는 말씀 드려보면서 서울 중위권 가격을 끌어올린 거는 아무래도 이 중에서는 강남 지역보다는 강북의 상승률이 더 높았으면서 중위권 가격을 끌어올린 걸로 그렇게 보면 아직까지는 집가 안정에 대해서 얘기할 수 있는 그 수준은 아니라고 말씀드려보면서 이 표도 잠깐 얘기 드리면 지금 서울 중위권 가격이 구억이 넘어감에 따라 중간값이 구억인데 고가주택이 구억이냐 그런 그 의문에 대해서도 요새 계속 나오고 있다는 말씀 드려보면서 이 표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주택 이꼬로 아파트가 되는 게 아닌가 그 이 표를 보고 좀 얘기 드리는데요. 아파트 비중이 점점 커진 거는 맞지만 이천십구 년도 기준으로 해서는 약 칠십칠 점 오칠 퍼센트로 해서 약 팔십 퍼센트 가까이 주택 유형별 거래량 비중에서 약 팔십 퍼센트를 가까이 차지하고 있는 게 아파트라고 말씀드려보면서 잠시 한번 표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천십팔 년도에서도 여전히 높았지만 이천십구 년도가 더 아파트 비중이 높아졌다고 말씀드려보면서 단독주택, 다가구주택, 다세대주택, 연립주택 같은 경우는 대부분 큰 변화는 없지만 이 비중 자체가 심하게 말하면 열 집 중에 여덟 집이 거래가 아파트만 됐다고 집중됐다고 말씀드려보면서 이천십구 년도가 최고조를 이룬 그 해가 과거를 보면 이천십구 년도라고 말씀드려보면서 제가 아까 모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단독주택, 다가구주택, 다세대주택, 연립주택에 대비해서도 아파트가 환금성, 그 현금화하기가 아무래도 좋기 때문에 활황기에 맞춰가지고 아파트에 집중됐으면서 거래량도 많이 늘었다고 좀 볼 수 있으면서 또한 환금성이 타 주거 비용, 주거 그 주거 비, 그 단독이나 다가구주택 다세대 연립에 비해 아파트가 환금성이 높기 때문에 더더욱 쏠린 현상이라고 좀 말씀드려보면서, 마지막으로 그러면 도대체 전체적인 아파트 비중이 얼마나 되는지 약간 그 이천십팔 년도 자료지만 이천십팔 년도 통계청 자료를 보면 보고 마지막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천십팔 년도 기준이지만 주거 기준으로 봐서는 전국적으로는 사십구 점 이 퍼센트가 아파트가 차지한 비중이고요. 서울 지역은 더더욱 적은데요. 이 표를 보면 열에 반도 안 되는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게 아파트인데도 아까 거래 비중은 약 칠십칠 점, 뭐 약 칠십팔 퍼센트, 팔십 퍼센트 가까이 차지한 게 아파트라고 말씀드려보면 쏠림 현상은 더욱 커졌다고 좀 말씀드려보면서, 건물 기준으로만 보면 아까는 주거 비중이지만 건물 비-, 기준으로 보면 전국적으로는 육십일 점 사 퍼센트, 서울 기준으로 오십팔 퍼센트 차지하고 있지만 거래량 그 아파트 차지하는 비중은 작년 이천십팔 년도 기준으로 해서는 약 칠십팔 퍼센트, 약 팔십 퍼센트 가까이 열에 여덟 가까이는 아파트 비중으로 확 몰린 한 해가 이천십구 년도라고 말씀드려보면서, 지금 금리 인하 전망과 더불어 지금 현재로서는 마지막으로 지금 상황에서는 금리 인하 카드를 꺼내들을 수 있는 상황은 아니지만 부동산만 보고 가계 비중만 봐도요. 그렇지만 지금 코로나 악재로 인해서 미국도 마찬가지지만 우리나라도 금리 인하 압박이 점점 더 커졌다는 얘기 드려보면서 저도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남은 시간 편안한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예, 골든마우스 인사드리겠습니다.